구독? 좋아요? <laughs> 자, 오늘의 컨텐츠는 루순이 찾기 켜낭입니다. 오! 제 방송에 루순이 분들이 하도 별로 안 계시다 보니까 여덟 분을 모셔보는 걸 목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기방에 일단 한 분 들어오셨어. 자, 그러면 한번 첫 번째 대기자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짜! 여보세요? 계세요?
아, 아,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안녕하세요.
어, 루순이신가요?
<laughs> 네.
<laughs> 어떡해. 저 루순이 분과 이렇게, 이렇게 통화하는 게 정말 거의 없는 일라. 저 자기소개 혹시 간단하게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저 이제 스무 살 된 루순입니다.
아, 스무 살이시라고요? 이제 완전 아, 막 놀러도 다니고 그러셔야 되는데 또 시국이 시국이라 아쉬우시겠어요.
아, 어, 술 배틀하면 루밍님은 이길 수 있어요.
아, 주량이 어떻게 되시는데요? 잠깐만요.
저 세 병 반.
아, 죄송합니다. 술 잘 마시면 언니 아닌가? 언니! 아, 그러면 혹시 뭐 제 방송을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언니?
저 우결이긴 한데,
<laughs> 아, 우결로.
그 전부터 팔로우 했어요.
아, 진짜요?
하긴 했, 가끔 봤었는데, 우루사.
어떻게 알고 팔로우 하셨어요, 전에? 오. 아, 그러면 우루사에서 제일 응원했던 멤버는 누구인가요?
루밍님이죠?
아, 아, 잠깐만요. 이거 근데 약간, 어, 제가 엎드려서 절받은 그런 느낌이 있는데.
<laughs>
<laughs> 얘가 진짜 이럴 때는 겁나 꼴보기 싫다. 이런 순간이 있나요? 혹시?
음, 너무,
하나만 꼽아주시자면?
어, 약간, 음, <laughs>
아, 어, 저 약간 떨려요. 뭔데요?
아, 아니에요.
아!
없어요.
아! 어, 근데 두 번째 혹시 이분도 루순이신가? 여, 여보세요?
여보세요?
헉! 안녕하세요.
저 그 기억하시려나 모르겠네. 투게더의 민중인중 했었는데.
아, 아, 네, 기억나요. 아, 그분이시구나. 어, 어, 이게 어떻게.
그 전에 술 마시고 취해서.
아, 술이 이렇게 위험합니다. 아, 혹시 뭐 술 잘 드시나요?
네. 저 주량은 두 병. 지금 부모님이 계셔서 말을 못하겠네요.
아, 잠깐. 와, 근데 다들 저보다 술을 두세 배 잘 드시네.
언니가 못 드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저 혹시 제 방송을 어떻게 처음에 알게 되셨어요?
언니 핫클립에 그 정수리송 처음 올라갔을 때 그거 보고 유입 돼서 그래서 일 년인가 정도 됐네요.
아, 아, 진짜요?
어느새 본지.
그러면 우결 안 할 때 처음에 오셨다가 제가 우결하는 과정을 다 보셨잖아요.
네.
그러면 그걸 보시면서 어떠셨나요? 제 우결을 보시면서.
어, 저 그냥 같이 설레죠. 그냥 드라마 보는 느낌.
아, 같이 과몰입 해주셨나요, 그때?
아, 저 그때 과몰입 많이 했죠.
아, 진짜요?
딱 연애할 때여서.
아, 아, 연애, 아, 연애할 때여서라고 하시는 말은,
아, 네. 그때 투게더에 썼었는데 끝나기 이 주 전에 헤어졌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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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보고 싶은 컨텐츠나 이런 게 있을까요?
저 항상 언니 링피트 하는 거 너무 재밌게 봐서. 링피트 하실?
안 해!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아, 나 진짜. 나가! 아, 저 블리츠 크랭크세요? 뭐지? 여보세요?
안 돼요?
아, 들려요. 이제 들려요. 아, 안녕하세요. 혹시 언제 제 방송 처음 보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쫀득님하고 괴식할 때 보고 넘어왔어요.
아, 첫인상이 어땠나요? 제 첫인상이.
어, 진짜 이뻤어요. 엄청 이뻐서, 어, 어, 되게 이쁘다.
아! 근데 왜 과, 과거형이네요?
아니, 아니, 지금도 이뻐요.
아! 아, 아, 이런 대답을 제가 바란 건 아니었지만 다른 컨텐츠 혹시 보고 싶은 컨텐츠 있으신가요?
아, 저 저번에 저스트 댄스 할 때 푸시워터 뱉으신 게 너무 인상 깊어가지고 한 번 더 저스트 댄스 하는 거 보고 싶어요.
자, 그러면 다음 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떨리는데 왠지 이분은 트순이 아니실 것 같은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저 닉네임 보고 아니신 줄 알았거든요. 아, 제 방송은 그러면 혹시 언제부터 알게 되셨는지.
알게 된 건 특박스에서 겨드랑이 <laughs> 제대로 보기 시작한 건 우결 때부터 봤어요.
네. 네.
근데 보고 아 너무 예쁘셔서 아 이런 분도 계시구나.
아, 정말. 아, 정말 그런 말씀을 또.
근데 가끔씩 이렇게 칭찬할 때마다 그 그렇게 <laughs> 막 아 아니에요 이러실 때 조금 그
네. 네. 좀 역하신가요? 그럴, 그럴 때마다?
네, 그 예쁘신 분이 왜 그렇게 표정을.
그러면 혹시 제 방송을 여태 보시면서 정말 이거는 정말 안 했으면 좋겠다.
유입된 루순이시면 혹시 필살기도 보셨나요?
제발 너무 역하다.
아, 약간 이런 게 하나 있을까요?
솔직하게요?
네, 진짜 솔직하게요.
그 화장실 가실 때 가끔씩 채팅창에 나타나시잖아요.
아, 네, 제가 중계를 좀 종종 하죠.
제가 정말 언니를 좋아하거든요.
<laughs>
근데 그것만큼은 조금. 언니, 근데 그렇게 중계하고 나서 그 투수분들이 채팅창으로 막 뭐라 뭐라 할 때 언니 반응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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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참 진심 인정합니다.
솔직히 좀 귀여워서
어, 왜요? 제, 제 반응이 왜요?
당하는 모습 같은 거 막 술 먹고 운다거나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걸 보통 즈크리트라고 하거든요. 제가 그 착즙을 할 때 좋아하시는 분들, 그 즈크리트 분들.
귀엽잖아요. 그러면 이제 언니인데 근데 언니 진짜 제가 좋아해요.
<laughs> 제가, 네. 아, 저거 너무 좋아해요. 하트, 하트.
귀여워요?
어? 근데 푸사가 루순 분 맞나? 한번 모셔볼까요? 여보세요?
기대하셨나요, 혹시?
아, 그럼 오신 김에 자기소개나 간단하게 한번 해주시죠.
네. 네, 일단은 남중생이에요, 남중생.
남중생? 몇, 몇 살이세요, 혹시?
네, 열여섯 살이요.
공오 년생이신가?
네, 공오 년생이에요.
저 이모 아니고 누나 맞죠?
그런데요. 네, 누나.
아,
네, 루밍 누나. <laughs> 이모 해보라고요? <laughs> 루밍 이모?
아, 아니야, 아니에요. 저한테 하고 싶은 그런 이야기가 있으시면 한마디 해주십시오.
그래서 시즌투 언제예요? 일투. 그래서 시즌투 언제예요? 이투.
자, 이렇게 해서, 어, 루돌이와의 간략한 전화데이트 끝!
띠용.
자, 그러면 다음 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개웃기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헉!
안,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간단하게 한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 저는 지금 서울 살고 있는 스물네 살이에요.
구십칠 년생이시군요, 그러면.
네.
동년배 만났어, 동년배. 제 방송 혹시 어떻게 딱 이렇게 유입되셨는지.
그, 제가 원래 쫀득님 방 시청자거든요.
아, 쫀순이 분이셨군요.
네, 거기서 보다가 우결 보고서 이제 종종 오고
어. 네.
님 이십 대 후반 저 이십 대
있거든요.
어, 우결 때 처음 오셨구나.
초반.
처음 쫀득님 시청자 입장에서 그, 어떠셨어요? 처음 이렇게 합방하고 우결 뭔가 막, 막 맨 처음에 막 뭐야 뭐야 이렇게 나왔을 때.
아, 근데 저는 되게 좋았거든요.
헉, 진짜요?
왜냐하면 뭔가 모야모야각 잡히는 걸 처음 봐서 되게 신선했어요.
네. 어, 어, 아, 좋, 좋게 봐주셔서 감사해요.
<laughs>
<laughs> 그러면 혹시 제 방송을 보시면서 또 새롭게 보고 싶은 컨텐츠나 뭔가 이런 거 추천해 주실 만한 게 있을까요?
네. 저는 사실 무니님 우는 게 좋은데 <laughs> 우시면서 그 일어나는 그게 되게 재밌었거든요.
아.
<laughs>
아, 아, 그러면 제가 앞으로 또 종종 집 한번 짜볼게요, 그러면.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어, 뭐야.
아.
아, 네. 아, 저 롤 중이라 잠시만요. 끊을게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루순이 찾기 끝!
오늘 방송으로 밝혀진 사실, 간신의 대다수.